가을의 볕이 내리쬐는 금천구 어느 한 아파트 단지. 쌀쌀한 바람에 붉게 물든 낙엽이 떨어지는 하루입니다. 어느 허름한 건물, 엘리베이터도 없는 이 낡은 건물 4층에는 살구 여성회에서 운영하는 살구 평생학교가 있습니다. 공부하기 딱 좋은 나이를 맞으신 어르신들이 여기에 모여 계십니다. 99%가 글자를 아는 나라, 대한민국의 단 1%의 학생들. 문맹의 서름을 가지고 오늘도 한글을 배우러 오십니다. 그 옛날 전쟁을 목도했던 눈으로 이제는 글을 보고 그 옛날 물마를 새 없던 손으로 글을 씁니다. 어르신들의 삐뚤빼뚤한 글씨에는 뒤늦게 글자를 익히면서 느끼는 기쁨과 안타까움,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고단하고 애틋했던 삶이 녹아 있습니다. 그동안 70평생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지난 시간들을 하나하나 꺼내기 시작하셨습니다.
<laughs> 이제 집에서 손주들 키우면서 이제 손주들 덤에 이제 한 번씩 이제 책 같은 것도 동화책 있잖아요. 그림을 보고 이제 그걸 읽어주다 눈물도 흘려다. 그 아까 책 질질게 끌고 나와. 할머니 이거 읽어주세요. 그래요. 그러면 그래 그러면 이제 사위들랑 다 있는데 나한테 와서 읽어달라고 하는 거야, 애기가. 그러면 그냥 어물쩍거리고 있는데 그때서 우리 딸이 눈치를 챘어. 그동안에는 몰랐어요. 저들 학교 가르치더라까지 엄마가 공부 못했다는 거 뭘 그래도 내가 조금 지혜가 있었었나 봐. 그런 게 몰랐지. 그래서 그 책을 읽는데 그걸 잘 못 읽으니까 딸이 눈치를 챘어. 그래서 엄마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공부 좀 해요. 그래. 이제 뭐 공부를 하겠나. 나같이 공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또 있어서 내가 어떻게 가서 공부하고. 엄마 지금 그런 분들 많이 가서 해.
어려서부터 고향이 여기 아니라 그래가지고 그러자 시국도 못 만나고 부모들하고 이렇게 떨어지게 돼갖고 공부를 못했어요. 저는 고향이 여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모는 이렇게 그때는 안내자가 있고 그러니까 먼저 오고 한꺼번에 다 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렸지만은 저 친척 집에들 맡겨놓고 이렇게 그러니까 헤어져서 그러다 세월도 못 만나고 저는 부모도 지금으로는 못 만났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공부 시간 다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못해요.
가난 때문에, 전쟁 때문에, 그리고 여자라는 이유로 배우지 못했던 한글. 글자가 없는 삶을 살아야 했던 할머니들의 서름을 이제나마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글을 알고 안개처럼 보였던 세상이 환해졌습니다.
고물에
물을 바르고 빨간 쟁반에 올라 앉아서 어여차 어서 가자 목구멍으로.
얼쑤 올라 어여차 어서 좋다.
선생님이 제일 잘하시는데? <laughs> 어머니들 하실 수 있겠어요?
목소리가 안 나와서 못해요. 네.
선생님 혼자 하시는 거 같은데?
아니.
아우.
우리 어르신들,
하실 수 있어요?
내가 못하니까
저번에는 잘하시더니 선생님이 제일
한글을 배우고 나서 세상이 어떻게 보이실까요?
목소리가 안 나와.
저기 어디 가서 써내는 거, 저기 은행에 가서 하고, 그전에 그것도 모르니까 그 옆인데 하고, 또 저런 병원에 가도 하잖아요. 지금도 물리치료 받으러 가면 내 이름 내가 써내잖아요. 그리고 그런 게 해서 아, 이것이 이렇게 해서 배우는 건데 진작 몰랐구나.
아무래도 낫지요, 배우니까. 테레비 같은 거 봐도 좀 낫고.
테레비로 자막 나온 거
자막 나오는 거니까. 예. 신기하죠. 어디 갈 돌아다닐 때. 예. 아는 자구나 그러고 읽어보기도 하고.
부자는 더욱 화가 나서 버리대기를 상자에 담아 강물에 버렸어요.
오늘의 구연동화 이야기는 버리대기입니다.
그다음에 크면 걔가 나쁘게
상자는 잘도 떠내려갔죠.
부모의 병을 고치기 위해 그 어떤 역경도 마다하지 않았던 효녀의 이야기.
마침 강을 지나던 산골 할아버지 할머니가 상자를 건져서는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아주머니, 아버주머니, 석천 시약산이 어디예요?
마치 아이가 된 듯 이야기에 흠뻑 빠지신 우리 어르신들.
태산 같은 이 빨래 다 해주면 가르쳐주지.
실례지만 제법 귀여우신데요.
어디 딴 데 가면은 검은 빨래 희게 해주고 흰 빨래 검게 해주면 가르쳐주지. 이렇게 나와. 버리대기는 두 팔 쓱쓱 걷고 태산 같은 빨래를 척척척 다 했어요. 숨살이꽃. 노란 꽃은 살을 살리는 살살이꽃. 빨간 꽃은 피를 살리는 피살이꽃이라고. 피. 그죠? 숨, 살, 피.
아, 서순이 어머님 바로 쓰시네.
오늘의 한 줄 글짓기 주제는 엄마가 제일 보고 싶을 때.
자, 언제 생각나는지 여러 가지 생각하고 쓰세요.
나는 맛있는 거 먹을 때 우리 엄마가 제일 보고 싶다. 고기 삶아서 김치랑 해서 엄마랑 먹고 싶다. 엄마, 나는 아플 때면 가장 보고 싶어요. 빨리 천국으로 가서 엄마를 만나면 좋겠어요. 어머니 생각하면 가슴이 무너진다. 자식 새끼 키우시느라 좋은 옷 못 입으시고 좋은 밥 못 잡수시고 하늘로 떠나셨다. 좋은 옷 입어도 어머니 생각, 좋은 밥 먹어도 어머니 생각. 눈물이 앞을 가려 피를 놓았다.
자, 오늘 또 괴롭혀드려서 죄송해요.
4층의 계단을 올라야 하는 힘듦도, 매서운 바람도, 글자를 배우는 늦가기 학생들의 열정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laughs> 오늘 좀 가볍게 하려고 그랬는데 부모님 얘기하니까 또 조금 무거워졌네. 다음에는 되게 웃긴 걸로 바꿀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맨날 다 잊어버리고 모른다고. 아이고 몰라요 막 그래. 근데 내가 그래. 제일 그 인용을 잘 하는 게 콩나물 시루에 물을 주면 금방 물이 다 빠져버리지만 콩나물은 어느 날 쑥 자라서 우리들 반찬으로 올라오듯이 머릿속에 다 버려졌다고 하고 다 흘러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언젠가는 여기에 차곡차곡 채워져서 풍요롭게 하실 거라고 하는 용기를 드리는데도 엄살을 좀 <laughs> 부리시고 할머니들이 그 잘 연결되지 않지만 손수 편지 써서 주시는 거, 그리고 당신의 삶을 고백을 하면서 눈물 함께 흘리고 나눌 수 있고 너무 좋다고 감사하다고 박수 쳐주고 그러실 때 정말 같이 눈물 흘리고 웃고 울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무슨 교육기관이라고 하기보다는 삶의 동반자? 할머니들로부터 나는 많이 또 배워요. 많이 배우고 할머니들은 저로부터 그런 간단한 그 국어 그런 걸 배우고. 그러니까 내가 더 많이 배우는 거야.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시작. 보글 보글 짝짝 지글 지글 짝짝 보글 짝 지글 짝 보글 지글 짝짝.
목구멍 넘어가는데 어여 차요?
어여차는 어여차는 게 아니고요. 어여차 가자 하는.
목구멍 넘어가는데 뭐 어여 차면 목구멍 넘어가? 어여 차 목구멍에 가자.
아니요, 목구멍에 걸리잖아. <laughs> 교수님 좋은 점수를 기대합니다. <laughs>